안녕하세요. 과학톡톡 신나는 과학세상 진행의 임재경입니다. 미생물이라는 것은 아주 작아 눈으로는 관찰하기 힘든 생물을 말하는데요. 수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미생물 중에서 우리한테 유용한 미생물이 있는데 이것을 이엠이라고 합니다. 유용한 미생물로는 효모균, 유산균, 누룩균, 광합성균 등이 있고, 그리고 이런 균들은 항산화 물질도 생성을 하고 그리고 부패 방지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용한 미생물을 이용해서 우리 생활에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악취도 제거하고 그리고 수질도 깨끗하게 정화시켜주는 역할도 하고 산화도 방지하고 그리고 음식물이 발효되는 데 필요한 좋은 미생물균도 있는데요. 자, 이런 이엠, 유용한 미생물을 이용해서 오늘은 실험을 해볼 거예요. 여기에 한 가지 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계면활성제를 이용했던 내용 기억하나요? 오늘은 이 계면활성제와 그리고 방금 전에 확인했던, 설명을 했던 이엠이라고 해서 유용한 미생물 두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주방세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안나와 준서 두 친구와 함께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기는 주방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주방세제를 천연 성분으로 이용해서 만들기를 할 건데요. 우선 이렇게 컵을 준비하고 첫 번째 글리세린을 십 밀리리터 정도 쭉 짜줄 거예요. 글리세린은 십 밀리리터 정도, 컵에 지금 숫자가 있으니까 십 밀리리터 정도 넣고, 여기에 끈적끈적한 점도를 만들어주는 쟁탄검 이 가루를 탁탁탁 털어 넣은 다음에 나무 스틱을 이용해서 섞어줄 거예요. 그러면 조금은 끈적끈적한 점성이 더 생길 거고요. 쟁탄검이 잘 녹을 수 있도록 스틱으로, 나무 스틱으로 이렇게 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한테 유용한 미생물은 이엠을 발효시킨 이엠 발효액을 주사기를 이용해서 용량을 맞춰줄 건데요. 숫자 이십까지 표시되어 있는 곳까지 쭉 끌어당겨서, 자, 아까 쟁탄검을 녹인 통에다가 조금씩 부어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살짝 저어준 다음에 자, 주방세제 베이스가 되는 천연 계면활성제를 넣을 건데요. 이것은 십오, 숫자 십오에 맞춰서 넣어주면 됩니다. 숫자 십오까지 맞춘 다음에 다시 쭉 살짝 넣고 이렇게 지금 액체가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살살살살 저어줄 거예요. 이엠 발효액 때문에 조금 향이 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좋은 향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떨어뜨려서 이렇게 저어줄 거고요. 여기에 세제를 사용할 때 향도 살짝 있으면 좋겠잖아요. 그래서 여기 에센셜 오일이 있는데 오렌지 향이 나는 오일을 여기다가 첨가를 해줄 거예요. 근데 이 오일은 이렇게 거꾸로 용기를 잡고 우리가 방울로 떨어뜨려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열 번을 한 번 더 넣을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스무 방울을 떨어뜨려서 이렇게 골고루 또 섞어줍니다. 그러면 천연 주방세제가 완성이 됩니다. 음, 오렌지 향이 나는데 이거 마시면 안 돼요. 아무리 천연 재료를 사용했다 하더라도 우리가 먹는 것은 삼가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된 주방세제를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용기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 용기 뚜껑을 열고 준비된 용기에 쭈루루 뾰족한 부분을 이용해서 가득 따라주면 짠! 자, 이렇게 직접 만들어 본 주방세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도 이 주방세제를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친구들 오늘 주방세제를 만들어 봤는데 어땠어요? 자, 준서부터.
저는 이렇게 제가 열심히 만든 주방 세제로 이렇게 설거지를 해보니까 되게 신기했고 막 그 뿌듯했어요.
그랬구나. 우리 안나는 오늘 세제 만들어 본 느낌이 어땠어요?
오늘 제가 직접 만들어 본 주방 세제로 집에서 설거지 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자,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만들어 본 이 주방 세제는 집으로 가져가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 먹을 간식이라던가 아니면 식사를 하고 난 내 밥그릇, 숟가락, 젓가락은 오늘 만들어 본 주방 세제를 이용해서 각자 설거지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 설거지하는 거 약속할 수 있어요?
네.
네.
음, 네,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설거지 깨끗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함께 만들어 본 천연 주방 세제는 우리 생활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는 과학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친구들, 안녕!